안녕하세요. 홍시의 사연라디오 지금 시작합니다. 저는 중학생 딸을 둔 사십 대 초반 주부입니다. 외부에서 봤을 때는 크게 문제없는 지극히 평범한 가정처럼 보이지만 저희 집에는 아픈 손가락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시누이죠. 물론 다른 분들이 보셨을 때는 시댁이 왜 가족이냐고 하실 수도 있겠지만 시어머니와 시누이는 저희 집에서 걸어서 십오 분 거리에 살고 있습니다. 시어머니가 말은 차갑게 하시지만 뒤로는 맞벌이하는 저희 부부를 위해 엄청 챙겨주셨어요. 그래서 신혼 때는 시어머니를 많이 무서워했었는데 지금은 저한테 엄마나 다름없습니다. 저는 스무 살이 되던 해에 부모님을 교통사고로 잃고 형제도 없이 서울로 상경해서 부지런히 돈을 모았습니다. 그렇게 직장 생활을 하다가 남편을 만나서 결혼까지 하게 되었고요. 시어머니한테 처음 많이 혼났던 건 정말 제가 할 줄 아는 게 아무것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지금 생각해보면 혼났다기보다도 어머니 말투가 무뚝뚝할 뿐이지 저를 참 잘 챙겨주셨어요. 결혼 후에도 경제적인 상황이 그렇게 여유롭지는 않았던 터라 직장을 그만둘 수는 없었습니다. 그때도 시어머니는 무심하게 아이는 자기한테 맡기면 되는데 뭘 걱정하냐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는 죄송하다고 저희가 어머니한테 용돈 드릴 형편이 못 된다고 하니 되려 역정을 내시면서 돈 벌 거였으면 밖에 나가서 식당 일이라도 했지 애 봐준다고 했겠냐며 누가 돈 달라고 했냐고 화를 내시더라고요. 저도 그런 식으로 애정 표현하시는 분은 처음이라 당황스러웠지만 당연히 감사한 마음이 컸습니다. 저희가 한 달에 삼십만 원이라도 용돈을 드리면 그걸로 저희 부부 출근한 틈에 장봐서 채워주시거나 반찬에서 채워주시는 분이었습니다. 저희 부부는 시어머니의 전폭적인 지원 아래 커리어에 집중할 수 있었고 지금은 남편이랑 저랑 둘이 합치면 월 수입이 천만 원 조금 더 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어머님께서 욕실에서 미끄러지셔서 넘어졌습니다. 그날따라 시누이도 외출해서 집에 없었고요. 일일구 불러야 되겠다는 생각을 못하신 어머니는 불가피하게 저한테 안 바쁘면 올 수 있냐고 전화를 주셨습니다. 살면서 어머님한테 이런 전화 온 게 처음이어서 뭔가 큰일이 났다는 걸 인지했습니다. 집에 가니 어머님께서 차가운 욕실 바닥에 누워서 못 일어나고 계시더라고요. 일어나지도 못하시면서 끝까지 아무렇지 않은 척 하시는 어머님을 보고 마음이 너무 불편했습니다. 그날 저녁 어머님을 병원에 입원시켜드리고 집에 와서 남편과 얘기했습니다. 어머님 집을 근처 아파트 단지에 얻어드리는 게 어떻겠냐고요. 남편은 그래주면 좋겠지만 금전적인 여유가 되겠냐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모은 돈이랑 어머니 살고 계시는 집 처분하고 주금공 대출 끼면 가능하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시어머니와 상의 끝에 같은 단지 내에 바로 옆동에 이십 평 초반의 집으로 이사하시게 되었습니다. 시어머니는 대신에 제 지분이 큰 만큼 명의를 제 앞으로 했으면 하시더라고요. 남편도 어차피 대출 상환 제가 하니까 그렇게 하는 게 깔끔하지 싶다고 하고요. 그렇게 시어머니를 더 가까이 모시고 나니 마음이 한결 편해졌습니다.
시어머니도 집이 더 커졌다고 좋아하시더라고요. 물론 표현은 크게 안 하시지만 집이 커서 청소하려면 힘들겠다며 불평으로 위장한 기쁨을 표현하셨습니다. 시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시어머니한테 로또 됐냐고 무슨 돈이냐며 계속 캐묻는데 시어머니는 미래를 내다 보신 건지 별 말씀 없이 다 대출이라고만 얘기하셨습니다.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게 순조롭게 흘러가고 있었습니다. 시누이가 결혼하겠다는 충격 발표를 하기 전까지는요. 남자친구와 나이 차이가 꽤 나긴 하지만 시누이도 이제 삼십 대 초반이니까 물론 결혼할 나이가 된 건 사실이죠. 하지만 아무리 봐도 남자 쪽이 결혼할 준비가 안 된 것 같았습니다. 정확하게는 결혼할 나이가 안 됐다고 해야 할까요? 물론 두 사람이 좋다고만 하면 결혼하는 데 있어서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겠지만 남자가 이십 대 중반이었습니다. 집에 인사드린다고 와서 이런저런 얘기하는데 학교도 안 다니고 지금 아르바이트로 한 달에 이백 번다고 또래치고 잘 번다고 의기양양하더라고요. 저희 식구 다들 웃는 얼굴에 침 뱉는 스타일이 아니라서 그 자리에서 헤어지란 말은 못했습니다. 시누이 남자친구가 가고 나서 본격적인 질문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시누이도 지금 벌이가 없는데 아르바이트면 언제 잘릴지도 모르고 뭐 먹고 살 거냐니까 둘이 카페 차려서 같이 운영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돈은 있냐니까 대출받아서 하겠다는데 직장 없는 사람한테 은행에서 미쳤다고 대출해주냐고 남편이 흥분해서 언성을 높였습니다. 그럼 두 사람 집은 어떻게 할 거냐니까 일단은 시어머니랑 같이 살 생각이라고 하더라고요. 남편은 어머니 불편하게 뭐 하는 짓이냐고 했는데 돈 모아서 나갈 거라고 일, 이 년만 같이 살겠다고 하는데 할 말이 없었습니다. 부탁도 아니고 그냥 계획을 일방적으로 전달하더라고요. 순간 뇌리를 스친 게 있었지만 그 자리에서는 얘기하지 못하고 남편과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남편에게 얘기했죠. 혹시 시누이가 시어머님이랑 같이 살겠다고 하는 게 그 집을 노리고 하는 얘기면 어떡하냐고요. 남편은 애가 나이만 먹고 철이 없긴 하지만 그렇게 영악한 애는 아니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얘기했죠. 시누이를 못 믿는 게 아니고 시누이 남자친구를 못 믿는 거라고요. 그렇게 남편하고 상의해본 결과 시누이를 한번 떠보기로 했습니다. 시누이랑 시어머니랑 같이 밥 먹는 자리에서 남자친구랑 결혼하면 정확하게 언제까지 살 건지 알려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야 부동산에 내놓는다고요. 그랬더니 자기 엄마 집을 왜 언니 맘대로 하냐고 하더라고요. 그제서야 시어머니가 얘기했습니다. 다 제 돈으로 구한 거라고요. 그제서야 당황한 시누이는 그래도 엄마가 살고 있는 집인데 명의를 엄마 명의로 해줬어야 하는 거 아니냐며 억지를 부리더라고요. 그래서 남편이 명의가 뭐가 중요하냐고, 집 팔아서 무슨 계획이 있었냐고 솔직하게 대답하라고 추궁하니 시어머니를 저희 집에 모시게 하고 그 집 팔아서 자기들 카페 차리고 월세집 얻으려고 했다네요. 아무리 철이 없어도 엄마 쫓아내고 남자친구랑 살 생각을 하다니 너무 어처구니가 없더라고요.
시어머니도 얼마나 어이가 없으셨는지 아이고만 연신 외치시고 아무 말씀 안 하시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과 집에 와서 상의한 끝에 시어머니를 집으로 모시기로 했습니다. 남는 방 하나를 창고로 쓰고 있었지만 안 쓰는 것 좀 버리고 베란다 창고로 짐 좀 치우면 어머님을 위해 비울 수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어머님께 말씀드렸습니다. 차라리 이번 기회에 저희 집으로 오시라고요. 그리고 원래 어머니 사시던 집 처분한 돈은 다시 드릴 테니 그걸로 노후자금으로 쓰시는 게 어떻겠냐고요. 어머님께서는 애도 이제 중학생인데 본인이 같이 살면 좁아서 스트레스 받는다고 싫다고 하더라고요. 분명 혼자 남을 시누이가 걱정되는 것도 어느 정도 있을 거고요. 하지만 저희 애는 어렸을 때부터 할머니를 잘 따랐기에 같이 사는 게 좋다고 하더라고요. 게다가 남편도 완강하게 저런 거 안고 가는 거 아니라고. 자식이라고 키워줬더니 어머니 통수나 치는데 저런 걸 왜 품으려고 하냐면서요. 결국 시누이한테 한 달의 유예기간을 줬고 한 달 후에 집 정리하고 어머니 우리가 모실 거니까 그 전에 알아서 거처 구하라고 통보했습니다. 갑자기 이러는 게 어딨냐며 언성을 높이는데 남편이 단호하게 네가 자초한 일이니까 알아서 하라고. 서른 살이 넘어서 어머니 모실 생각은 안 하고 등골 빨아먹을 생각만 하냐며 더 크게 호통쳤습니다. 그렇게 이 주쯤 지나서 시누이는 취업할 테니 제발 쫓아내지 말라고 했지만 저희는 고시원 들어가던지 월세 살던지 알아서 하라고 했고 대신 시누이가 정상적으로 시집가면 오백 정도 주려고 했었기에 그것만 딱 줬습니다. 보증금으로 쓰던지 알아서 하라고요. 시누이의 장황한 계획이 어그러지자 어린 남자친구도 매력을 못 느꼈는지 시누이를 떠나갔습니다. 반년쯤 지나서 시누이도 그때는 미안했다며 연락이 오는데 철이 좀 든 건지 다시 받아달라는 얘기는 안 하더라고요. 무뚝뚝하기만 했던 시어머니도 저에게 처음으로 고맙다는 얘기를 하셔서 울 뻔했네요. 요새 시어머니에게 고통받는 사연들이 많이 올라와서 조금은 속상했습니다. 고아나 다름없는 저를 편견 없이 받아주시는 저희 시어머니 같은 분도 분명 또 계실 거예요. 제 이야기 들어주신 분들도 꼭 좋은 시댁 만났으면 좋겠어요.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재밌는 이야기 준비하겠습니다.